자, 지금 정리할게 뭘 정리할 거냐면 이제 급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와. 교대로 발생. 자, 교대로 발생하는 급수야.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발생하는 어떤 급수라는 문제인데, 이건 이제 되게 유명한 문제인데, 예컨대 이제 이런 게 있어. 1 빼기 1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1 빼기 1 이렇게 무한대로 계속 간다? 계속 더해져 나가는 거야. 그럼 이 합이 얼마일까? 이 합이
0.
0. 0. 0이라는 답이 하나 나왔어. 또 다른 친구들은요? 0이라는 답이 나왔어. 또 다른 친구들은?
1이요.
0, 1. 그치? 그러니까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수학자들끼리 당대 내노라고 하는 수학자들이 이거 갖고 싸웠어. 그러니까 뭐야? 여기 홀수 번째까지만 다 모아보면 어떻게 돼? 1이야. 홀수 번째만 모아보면 맞지? 짝수 번째까지 가면 0이잖아. 맞아? 두 개 갖고 엄청 싸운 거예요. 뭐 난리가 났어. 그럼 당대 내놓으라고 하는 두 학자가 이거 갖고 싸우니까 두 학자의 뭐야? 추종자도 있단 말이야. 이해가지? 추정, 뭐 열나게 막 거의 뭐 패싸움 수준까지 싸운 거야. 이해가지? 그래서 뭐 어떤 그 당대 그 유명한 라이프니츠였나? 그 사람은 그러지 말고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이거 우리가 2분의 1 평균값 2분의 1로 정하자 뭐 이런 말도 나오긴 했어. 이해가지? 오케이? 자, 이렇게 나왔었는데 결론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립된 거죠. 어차피 무한급수, 그러니까 급수 무한히 더해져 나가는 수열의 합을 의미한다는 건 어차피 그것도 뭐야? 합을 새로운 수열로 살펴보고 있는 거죠. 그지? 첫 번째 수열의 합 S1, S2, S, Sn 보고 어차피 그 새로운 수열을 보고 걔가 하나의 값으로 갈 때만 우리 뭐 한다? 수렴한다. 극한값 존재한다고 정의한 거잖아. 극한의 세계가. 그치? 그럼 그 당시에는 이제 극한의 개념이 완전히 정립이 되었던 시기는 이제 아니었던 거지. 이해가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정의한 거야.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발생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정의하기로 하자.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발생할 때는 그러면 뭐 짝수 번째야. 이해가지? 짝수 번째, 짝수 번째와 그 다음에 홀수 번째. 얘는 짝수, 얘는 홀수 번째 의미한다는 걸 알고 있겠지. 그지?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얘네들의 각각의 뭐가? 극한값이 얘네들의 각각의 물론 n이 무한대로 갈 때야. 얘네들이 서로 같은 값을 갈 때. 이해가지? 짝수 번째 수열의 합과 그 다음 홀수 번째 수열의 합이 서로 같은 값으로 갈 때만 뭐한다? 이때 수렴한다고 약속하자.
얘가 같지 않으면 그때는 발산. 됐습니까? 됐어? 오케이. 얘가 이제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교대 발생할 때는 항상 짝수 번째, 홀수 번째 이제 조사를 합니다. 따라서 얘는 뭐가 되는 거죠? 얘는 발산이 되겠죠. 그지? 돼, 안 돼? 됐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 빼기 1 있고 더하기 1 빼기 1 있어. 1 빼기 1 있어. 이렇게 계속 무한대로 가고 있어. 자, 얘는 뭐가 될까?
0.
어? 얘는 0이 되는 거죠. 얘는 극한값은 얘는 0이에요. 자, 왜냐고요? 수학에서 가로가 의미하는 건 뭐죠? 하나입니다. 나는 하나야. 이해가지? 하나라는 의미인데, 하나, 얘 하나의 값이 0, 0, 0이니까 전체는 뭐야? 0으로 수렴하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가로를 쳐줬기 때문에 이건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하나 볼게요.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 자, 3번 봤더니, 자, 우리 친구들 이거 영상 보고 다시 한번 정리해 주세요. 자, 그 3-1번 봤더니 지금 뭐가 보이냐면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3분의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3, 그 다음에 플러스 4분의 4 이렇게 가겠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분의 4가 가겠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어. 이렇게 됐나요? 자, 이렇게 주어진 수열에 이 급수합을 구하래요. 무한히 더해져 나가는 이 수열의 합을 구하래. 이해갔지? 자, 봤더니 뭐야? 뿔마, 뿔마, 뿔마가 교대로 발생하고 있잖아. 그지? 이런 문제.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제 우리 뭐 하겠다는 얘기죠? 뭘 하겠다? 짝수 번째, 홀수 번째 조사하겠다. 이해갔지? 오케이? 그래서 n이 얼마? 첫 번째 n이 2k나 n이 얼마? 2k 마이너스 잡았어. 그럼 얘는 뭐야? n이 2k 마이너스 홀수란 얘기잖아. 이해가지? 그러면 홀수 번째까지 2분의 1, 얘 가면 얼마? 세 번째까지 합은 2분의 1, 다섯 번째 합은 2분의 1, 여섯 번째까지 합도, 아니 뭐야, 일곱 번째까지 합도 2분의 1 되고 있어요? 돼, 안 돼? 됐지? 그래서 S에 2k 마이너스 2의 극한값은 얼마 나오지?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처리할 수 있다, 지금. 됐어요? 됐지? 다음에 된 거야? 오케이? 자, 다음에 두 번째 n이 2k가 나왔다. 그럼 짝수 번째야. 짝수 번째. 되고 있어요? 자, 짝수 번째 요 합을 구하려고 하니까 그러면 뭐야? 그 우리가 처음에 하는 거 바로 뭐지? S의 2k 그 N번째까지 합을 구하는 거죠. 다음에 두 번째 뭐하니? 그 n번째까지 합에 대해서 뭐 하는 거죠? 우리가 limit n 처리해 주는 거잖아. 맞아? 됐어? 근데 여기서 이제 k를 잡았으니까 이걸 뭘 잡았니? K가 무한대로 갔을 때 여기서 S2K 얘 극한값 처리하는 거야. K가 하나씩 나오고요. 됐어요? 됐지? 자, 이 과정 우리가 정말 배웠던 거니까. 자, 그러면 S2K를 구하러 가는 건데 사실 여기서 이제 이런 것만 좀 신경 써주면 되겠다. 그럼 S2K라고 하는 건 바로 n번째 n이 2k니까 그걸 얘기하는 거잖아. 이해갔지? 됐니? 자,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일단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까지야. 1 들어가면 두 번째까지야. 2 들어가면 네 번째까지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합 지금 이렇게 나가는 구조잖아. 이해갔지? 되고 있어? 오케이. 자, 그럼 봐. 첫 번째 합은 이거 나오지, 그지? N이 1일 때, K가 1일 때, S2 이해가지? 자, 그 다음에 K가 2가 되면 S4야. 이해가지? 그럼 중간에 어차피 이거 더하면 이거 없어지고 얘하고 얘만 남아. 지금 되고 있어요? 되고 있냐? 자, 이런 식으로 간다. 가지면 어떻게 돼? K가 다시 얼마? 3이 되면 뭐야? 다 없어지고 얘하고 얘만 남아. 지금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치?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거 구할 때, 자, 2분의 1, 처음에 2분의 1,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얼마? 3분의 2. 첫 번째, 이렇게 잡았잖아. K가 1일 때 이렇게 여기까지 가잖아. 이해갔지? 그럼 봐. 여기서 이거 뭐야? 여기서 요거 보면 뭐야? 이거하고 이거 비교하면 얘가 하나 더 작아. 그 다음에 얘 하나 더 크고 얘하고 얘 같은 구조야. 되고 있어요? 수열이니까 규칙을 잡아주는 거. 그 규칙을 n의 식으로 표현하는 게 수열의 기초니까. 이해갔지? 자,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가겠어? 다시 3분의 2 오고, 이거 3분의 2 맞잖아. 그치? 그럼 뒤에 여기 마이너스 올 때 어떻게 돼? 얘 하나 더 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요건 얘는 같잖아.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규칙 찾아가는 거야. 그게 공부야, 여기는. 알았죠? 연습하면 된다. 알았지? 자, 이런 식으로 할까? 한 번 더 쓸게. 그 다음 올 거 이제 뭐가 오겠어? 그 다음 올 거 이제 뭐가 와? 4분의 3이 오잖아. 맞아? 됐니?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가시면서, 그 다음에 여기 이거보다 하나 더 큰 거. 이거지? 5. 그 다음에 뭐야? 분자는 얘하고 얘 같은 거 4. 이렇게 하시지 않겠어? 이해 갔어요? 됐지? 자, 이런 식으로 간단다. 이런 식으로 가니까 쭉쭉쭉 가서 이제 뭐야? K번째, 바로 뭐야? K번째를 갖다고 생각하면 이제 2K번째 되겠지, 그치? 됐니? 자, 그럼 그때 이제 뭐가 오겠어? 여기서 시작, 여기서 이제 K번째 이제 왔다고 생각하면 여기 얼마? 여기가 K가 오면 여기 얼마? K 플러스 1이 되겠지, 그치? 되고 있어? 그래서 여기서 얼마? K 플러스 1이 오고 거기 K가 될 거고, 약간 됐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오시면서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이거 하나 더 큰 거 K 플러스 2분의 얘하고 같은 거 K 플러스 1 이렇게 오시겠지.
이렇게 안 됐어요? 오케이? 자, 여기서 이걸 길게 설명했던 이유가 이걸 우리 친구들이 못 잡아서 제가 한번 써줬어요. 되니? 이 연습한 부분은 다 할 수 있다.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이거 없어지잖아요. 여기까지 보이니? 근데 처음에 뭐가 살았어? 얘가 처음에 산 거, 처음에 여기 2분의 1이 살았어. 그럼 이거 대칭 구조에서 다 없어지고 마지막 거 요거만 살겠지, 그지? 됐어? 그러고 나서 극한값 처리한 거니까 지금 되고 있죠? 극한값 처리할 거야. 그럼 극한값 처리하는데 어차피 여기 상수니까 뭐야? K가 무한대로 갈 텐데 K가 없으니까 얘 그냥 살겠지? 2분의 1 오시고 얘는 뭐야? 이거 다 없어졌고 이거만 살았어. 극한값 얼마니? K가 무한대로 가니까 1.
1.
그러니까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 됐잖아. 이해가지? 됐어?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따라서 짝수 번째 합은 2분의 1, 홀수 번째, 아니, 홀수 번째 합은 2분의 1, 짝수 번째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얘는 뭐가 되고 있어요? 아, limit K가 무한대로 갔을 때 S2K와 그 다음에 limit K가 무한대로 갔을 때 뭐야? S의 2K 마이너스 1. 그 결과 같지 않잖아. 따라서 발선 이렇게 처리한다고요. 되고 있습니까? 됐냐?
네.
오케이. 자, 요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교대로 발생하는 수열. 이제 내신에 나온단 말이야. 이해가죠? 내신 나오면, 아, 플러스 마이너스 교대 발생되면 짝수 번째와 홀수 번째 분리해서 조사하고 그것이 같을 때만 극한값 조사. 됐어? 아, 존재. 됐니? 자, 이렇게 개념 딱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됐어요? 됐니? 자, 그 다음에 옆에 문제는 가로가 쳐져 있잖아요. 이해 갔지? 됐어? 옆에 문제 보면은 2번. <clears throat> 아, 여기 지우개 좀 그런데 여기다 쓸게요. 3-2번. 자, 3-2번 봤더니 뭐가 보이냐면 2분의 1 마이너스 <clears throat> 3분의 2 플러스 그 다음 뭐가 보이지? 3분의 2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무한대로 나가고 있다고. 됐냐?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되어 있지? 가로가 쳐져 있잖아요. 그치? 가로가 쳐져 있으면 이게 이제 하나의 항, 얘가 하나의 항 이렇게 생각해 주는 거야 지금. 얘 같지? 됐어? 자, 그럼 얘가 하나의 항으로 생각해 주는 거니까 그러면 이거 이제 뭐야? <clears throat> 플러스 마이너스 그대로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치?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얘는 이제 처음 생각할 때 S 얼마? N 부분합 S N번째까지 생각하는 거지. 얘가 써? 됐니? 그러면 이제 처음 거 이제 2분의 1 빼기 3분의 2 오시면서 자, 이렇게 이제 해봤으니까 쭉쭉쭉 가시면서 마지막에 뭐가 오겠어요? 마지막에 여기 뭐야? n 플러스 1이 오면 여기 n 오겠지. 됐니? <clears throat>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n 플러스 1분의 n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서 뭐예요? 하나 더 큰 거 n 플러스 2분의 얼마? 얘하고 얘 같은 거 n 플러스 1 이렇게 오시겠지.
되나요? 됐어? 됐지? 그리고 이제 이거의 합이니까 어차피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걸 이제 다 없어져 나가고 남는 건 얘하고 뭐만 남어? 요거만 남는 거야. 이해가지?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하는 주는 거야? 두 번째 뭐 하는 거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sn을 정리해 주는 건데 2분의 1 빼기 얼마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거. 이거 계산하는지 안 해도 되겠지? 됐어? 그래서 극한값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나와요. 이건 존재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정리 됐습니까? 됐죠? 오케이. 자, 찍어주시고. <clears throat> 잠깐만.